982가 무슨 뜻일까요?
98 빨리 하자. 뭐 시간 준다고 안 하는 거 아니야. 98
어, 장민 씨는 구, 고파리, 그 다음에 그룹장님 굿바이.
98 98 98 98 98
아,
정답은
98 아이가.
파리.
굿바이! 그룹장님, 네, 맞추셨습니다.
아.
98 아.
고파리, 고.
Go party go party party people.
현재 스코어 4대4.
저 처음에 Go Paris 하려고 했었어요.
응, 괜찮다. Go Paris?
응. 파리, 파리 가자고.
페리스. 아, 나도 처음에 그 생각했어.
아.
파리.
아.
4대 4인데 세 문제 남았어요. <laughs> 마지막 보너스 점수 나가가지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지신 분이 커피 쏘시는 걸로 나가도록 할게요.
음. 아, 네.
자!
어, 잠깐만, 나 이거 안, 알긴 아는데.
자, 내려, 내려.
음악도 들려드릴까요?
음악, 음악 들려줘, 음악. 난 내가 아니라 넌 왠지 얄미워.
영어잖아요.
오, 그렇죠. 심은하가,
응.
잠깐, 너무 많이 당한다.
어, 그렇죠. 아, 네.
나 지금 정답 적었는데.
어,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와!
오!
아, 뭐, 뭐, 야, 뭐야?
정답 M!
이게, 야, 해명해, 해명해.
아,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한 글자인 거 알고 있었어요.
예, 예, 예.
영어 그.
하글자 이거 어떻게 알아, 니가?
아니 이거는 유명하잖아요. 심은하가 무서운 애로 나오잖아요. 귀신 같은 걸로 나오잖아요.
맞아. 아까
맞아요, 맞아요.
그러는데,
사진만 봐도 알겠다고.
처음엔 R인가? 그러니까 뭔가 뭐 헷갈렸어.
아.
갑자기 R 쓰려고 하다가 M이 뭔가 균형 균형이 있는 거예요.
정말 설득력 없다.
대박.
정말 설득력 없다. 나 규명할, 이 끝나고 규명할 거야, 이거.
나의.
알파벳이 24개 아이가? 근데 R, I고 M 같다, 이게. 전혀 설득력이 없는. 알파벳이 24개, 그 균형이 있는 거 많아.
그, 봐봐요.
M 말고도.
교육장님. 방탄소년단의 리더가 누구죠?
몰라.
RM이거든요.
어, 어?
아, 근데 R이 아닌 것 같아. RM이니까 M.
엄마야, 미치겠다. 아까 뭐 균형이 뭐 균형하면 W도 있고, O도 있고.
균형 W는 요번에 나왔잖아요. 한효주랑 똑같은 제목으로 나오진 않을 것 같아요.
아, 얘 시문화보다 더 무섭다. 지금 작두 타고 있는 거 아니야?
5대 5.
어! 잠깐만 이거 아는데! 잠깐만!
야!
자, 이거, 네?
뭔가
아, 아닙니다.
몇 글자?
이거 아닙니다. 두 글자입니다. 두 글자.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알았어. 누굴 보고 있는 거야?
음, 뭐 있는 거야. 내가
내가 지금 여기 눈앞에 서 있는
드라마 제목.
자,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어.
청춘 장미 씨 그리고 그룹장님 질투
아, 질.
아, 요, 오, 요, 아하.
정답은 질투 그룹장님 맞추셨습니다. 6대 5로 그룹장님이 1점.
이거
재밌어.
아, 아, 그쵸, 그쵸, 맞아요.
응사에서 봤던 거, 들었던 거 같아.
거기서 그러니까 요약본으로 다 해줬구나.
어, 웬만한 거 다 나왔습니다.
응답하라에서.
그때. 예, 그쵸.
그거, 그거 봤으면 다, 그래.
서태지와 아이들도 이때 나왔어. 그때 응파, 응사에서 나왔었고.
그러면 니는 요약에서 공부 다 한 거야, 그러면.
아, 그쵸.
응답하라에서. 청춘이면 그래도 많이 가까이 왔다.
그러니까요. 아.
대견하다, 대견해.
아, 대견하다.
되게, 이, 이제
어, 대견해. 어떻게 청춘까지 왔으면 진짜 가까이 왔지.
지금 맞추셔가지고.
이게 숫자가 아닐 수도 있어.
네.
근데 알 수가 없어. 난 공학도 출신이잖아. 이게 공간 문제. 내가 강할 수밖에 없다, 이거.
음.
뭐, 일상적 뭐 내가
눈썰미가 너무 좋으셔서 아마 그거 맞추셨을 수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강하긴 하지만, 드디어 이제 정점을 찍는구나.
아, 그쵸.
내 유전자의 우월성을 드디어 이제,
자, 5초 드립니다.
이거 뭐, 보여?
5, 4, 3초, 2초, 1초.
보여? 난 얘가 이렇게 놀랄 때가 제일 무서워.
정답은 어, 흥!
한
두 분 다 맞추셨습니다. 와.
대박! 어떻게 맞췄어? <laughs> 진짜 대박이다. 와, 우와.
야,
똑같이 맞췄는데 얘는 대결하고 나는 그냥 노멀이야.
이렇게 했는데,
어, 그쵸, 그쵸. 90도로 돌리면 흥. 맞습니다. 7대 6으로.
나도 처음 보거든 오늘.
어, 진짜요?
어.
아.
근데 뭐 얘가 맞추면 되게 뭐 잘한 것처럼 하고 <laughs> 나도 맞추면 아무도 뭐 당연히 알 걸 아는 것처럼 하고.
활동기잖아요.
어?
몇 학번이세요?
몇 번이라고?
네.
88.
그러니까 활동기시잖아요.
어, 활동기는 맞아 맞긴 한데 저- 보긴 처음 봐 이거.
제 마지막 문제 나갈 건데 이거는 2점 먹고 2점 까이고 어, 일반 상식인데요.
2점, 2점. 응, 응, 응. 아.
육지선다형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1994년은 서울시가 수도로 정해진 지 600년이 되던 해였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를 기념하기 위해서 사업의 일환으로 남산 한옥마을에 타임캡슐을 매설했는데요. 다음 중 타임캡슐에 묻힌 물건이 아닌 것은 1번 패스트푸드, 2번 정력 팬티, 3번 인공심장, 4번 무좀 양말, 5번 라이온 킹 인형, 6번 고3 학생의 하루. 근데 그렇게 이 상황에서 그렇게 틀리시면 어떻게 합니까?
아 이거는 너무 쉬운 것 같아.
들려주십시오.
참고로 94년도에 라이온킹 없었습니다.
라이온킹.
정답은 5번 라이온킹 인형입니다.
야, 이거는, 이거는 알아야지, 그지? 정말 일반 상식이야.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는 장미가 쪽팔 것 같은데, 라이온킹 니 봤잖아, 봤잖아.
아니요? 저는 잘 안 봤는데?
라,
아 어, 예.
고사하루를, 어, 그 학생의 하루를 어떻게 담아요?
그 일기장 같이 이렇게 써가지고, 그걸 같이 타임캡슐에 넣었다고 해요. 이 외에도 총 250여 점의 물건이 타임캡슐에 담겼는데 서울 수도 지정 천년이 되는 2394년 타임캡슐에 봉인을 해제한다고 하는데, 현재 지금 374년이나 남았다고 하네요.
그거, 아, 아,
최종 스코어, 그룹장님이 2점을 받으시면서 9점, 그다음 장미 씨는 6점에서 마이너스 2점으로 4점에서 9대4로 압도적으로 그룹장님 승리!
그죠? 압도, 압도적. 아니, 안 까, 안 까, 안 까.
<laughs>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X세대 선배님들의 시대에 공부한 것 같아가지고 뜻깊었습니다.
사회적인 영향이 있는 사람이 해야 이게 내가 이기고 해야 이게 뭔가 제대로 뻗, 뻗어 나가는 거니까 그 고려하면서 이제 좀 해봅시다. 이거. 아, 고생했어요.
더 이상 싸우지 마시라는 화해 악수와 함께 마지막 인사 멘트 하면서 어, 네.
아, 빨리 앞으로 옆으로.
반가웠습니다. 저희는 꼬장이었습니다.
원장
안녕.
네, 수고했습니다.
안녕.